자, 안녕하세요. 빛나는하루입니다. 어, 오늘은 본론에 넘어가기 전에 어, 좀 심각한, 제 나름대로는 되게 심각해요. 심각한 얘기를 하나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이 차로 오늘 제가 촬영을 할, 할 건데, 이 차는 이제 시청자분 차량입니다. 근데 어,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도 이와 똑같은 어, 어떻게 보면 뒤통수 맞는 그런 일이 없으면 하는 바람에서 어, 본 주제로 넘어가기 전에 어, 먼저 말씀을 몇 가지 드리겠습니다. 일단 먼저 시청자분 먼저 좀 한번 모셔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서주시면 됩니다. 네. 어, 이 시청자분한테 몇 가지 이제 어, 사전 질문을 몇 개 해볼게요. 네. 지금 이 차 출고하신 지 지금 한 몇 달 정도 되셨죠?
이제 육 개월 정도.
이제 육 개월 정도 되셨다라고 하셨고, 네. 이 차 출고하면서 아까 말씀하셨던 뭐 이 차 출고하면서 받은 서비스 내역을 좀 간단하게 좀 말씀을 해보시겠어요?
아, 맨 처음에 이제 딜러한테 payback을 받았는데 그 payback에서 제가 이제 썬팅 샵에 가서 제 돈으로 그 payback 받은 걸로 직접 하라고 해서 그걸로 하면서 이제 썬팅하고 undercoating하고 블랙박스 해서 이제 패키지 했는데 거기서 이제 유리막을 서비스로 해준다고 해서 유리막까지 다,
네. 네. 네네. 음. 음, 유리막을, 예, 유리막을. 네.
다 그렇게 해서 해서 이제 비용은 이제 백사십 정도 나온 거.
음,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제일, 오늘 이제 주제는 이따 말씀드릴 건데, 제일 중요한 거, 유리도 패키지에 포함이 됐죠?
예.
근데 지금 유리를 보면 알겠지만은, 이렇게 지금 엄청나게 많은 잔사가 남아있어요. 이것 때문에 많이 불편하셨다라고 하시, 하셨잖아요.
예, 비 오는 날 좀 많이
네. 아, 비 오는 날에 많이 이제 불편하셨죠?
예, 시야.
지금 발수를 했다라고 했는데 지금 요딴 식으로 했어요. 지금 솔직히 좀 화가 납니다. 네. 물론 업자분들 중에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어 진짜 어 이름 그 자기 이제 브랜드 어, 자기 샵 이름을 걸고 정말 열심히 하시는 분도 정말 많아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업자분들 되게 존경합니다. 정말 힘든 일 하시고 이렇게 하는 거 되게 존경스러운데, 아니 할 거면은 좀, 좀 제대로 하던가. 지금 이렇게 지금 보면 자국이 다 났어요. 자, 이거는 어떻게 했냐는 뜻이냐면요, 그냥 약재를 이렇게 그냥 바르고 끝냈다는 거예요. 이렇게 바르고 끝냈다라는 거예요. 지금 제가 자료 화면을 띄워드릴 건데, 자, 보시면은 물이 이렇게 내려가다가 이렇게 여기에 멈춰 있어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어, 말씀을 드렸듯이 발수 코팅제는 최소한 일자로 발라야 됩니다. 최소한. 그래야 물이 대충 발라도 밑으로 이렇게 떨어져서 시야가 방해가 안 돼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요땅으로 발라놨어요. 지금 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자, 물 한번 뿌려볼게요.
자, 물을 뿌렸다가 이렇게 놔두면요, 물이 네, 밑으로 흘러내리지 못하고 이렇게 자국이 다 나버려요. 자국이 다 납니다. 심지어 여기는 하지도 않았어요. 여기는 지금 여기, 여기까지 딱 갔어요. 물, 물길이 이렇게 보이시죠? 지금 여기서 끝냈어요. 그러니까 정말 이런 게 너무 안타깝습니다. 정말 너무 안타까워요. 그래서 신차 사시는 여러분들이 다시는 이런 어떻게 보면 호갱, 호갱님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게 어, 그런 짓을 좀 안 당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오늘 주제는 이 유막을, 이 앞유리랑 전체를 발수 코팅을 새로 할 거예요. 어, 그래서 이따 그 주제로 넘어갈 건데, 그리고 그 전에 하나 더 있습니다. 시청자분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차는 분명히 얘기를 했습니다.
코팅하고 언더코팅하고 블랙박스에서 이제 패키지 했는데 거기서 이제 유리막을 서비스로 해준다고 해서
유리막을 서비스로 해주겠다. 자, 근데 이거는 좀 깊숙이 들어가면 좀, 좀, 어, 와전, 내용이 와전될 수 있으니까 간단하게 얘기를 할게요. 유리막 코팅 제대로 하려면요, 최소한 일 박 이 일 동안 해야 됩니다. 네. 아무리 못해도 일 박 이 일 해야 돼요. 아니면은 폴리싱 이런 전 단계를 안 하고 그냥 유리막 코팅을 한다고 해도 최소한, 어, 아무리 못해도 한, 진짜 빨리 해도 뭐 네 시간? 그 정도 걸려요. 무조건 그 정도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육 개월밖에 안 됐다고 하셨어요. 맞죠? 예.
예.
육 개월밖에 안 됐다고 하는데, 자, 지금 오늘까지 하면 세차를 몇 번 하셨죠?
손세차로 하면은 지금 한 여덟 번 정도.
여덟 번 정도. 자, 보세요. 여덟 번 했다는데, 자, 지금 기본적으로 세정은 했습니다. 세정을 했는데, 지금 보세요. 자, 물이 다 달라붙습니다. 자, 내 차가 유리막 코팅이 제대로 돼 있다면은 절대 이런 증상 나오지 않습니다. 물방울 다 튕겨 내려가든지 아니면 최소한 이렇게 침수 현상이 나타날 수는 없어요. 절대로. 자, 어떻게 잘 보셨나요? 음, 본 주제를 이제 촬영하기 위해서 기본적인 세차를 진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러한 문제가 발생이 돼서 제가 시청자분이랑 얘기를 해보니까 어, 정말 문제가 많더라고요. 분명히 발수 코팅을 음, 도-, 정당한 비용을 내고 시공을 받았는데 솔직히 제 와이프가 해도 이거보단 잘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유리막 코팅을 서비스로 해줬다라고 하는데 이건 유리막 코팅도 아닙니다. 어, 유리막 코팅을 한 게 아니라 유리막 코팅의 성분인 에스아이오투라는 이산화규소가 들어간, 어, 그냥 그런 케미컬을 시공을 받으신 거예요. 근데 소비자한테는 유리막 코팅을 시공을 했습니다라고 얘기를 한, 해요. 그래서 소비자는 유리막 코팅을 시공한 줄 알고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저는 잘못됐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 유리막이라는 그 세 글자를 되게 쉽게 사용을 한다는 게 저는 굉장히 좀 아쉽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이 더 이상 그런 거에 속지 않았으면 저는 네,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어, 진짜 제대로 된 어, 본 주제로 어, 넘어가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음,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